여기 서울중앙지검이고요.
불법 현장으로 사용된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케이비에스 전주방송총국이 마련한 연중기획 순서입니다. 전화금융사기 범죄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가족이나 친구 목소리로 돈을 보내달라는데 그 목소리가 가짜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서윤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여성이 은행 창구에 앉아 있습니다. 친구 보증을 섰다 잡혀왔다는 딸의 전화를 받고 황급히 이천만 원을 찾으러 온 어머니입니다. 전화금융 사기로 판단한 은행 창구 직원 덕에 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음색과 말투가 딸과 거의 비슷했다는 어머니 말에 당시 경찰은 인공지능 기술 악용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피해자 말을 들으니까 뭐 딸의 음성하고 비슷하다고 이야기하니까 이 음성 복제 기술이 뭐 사용되지 않았을까.
짧은 길이의 음성 표본만으로도 누구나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꾸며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만든 목소리가 실제 제 목소리와 얼마나 비슷한지 동료 기자들에게 전화를 걸어 실험해봤습니다. 금전과 전혀 관계없이 일상적인 대화만으로 이뤄진 이십 초 남짓 녹음 파일을 기반으로 돈을 빌려달라는 음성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어, 진짜 급해서 그런데 십만 원만 빌려주라.
어, 어. 응, 응, 응. 응. 뭐 보내줘, 보내주면 돼?
곧바로 돈을 이체하겠다고 말합니다. 인공지능으로 목소리 만들어서 실험하고 있거든요.
네 목소리 똑같다, 야.
설사 속지 않더라도 아는 사람과 목소리나 말투가 거의 비슷하다 보니 깨름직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얼굴 등 이미지를 본따는 딥페이크 기술까지 병행하면 누구든 감쪽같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다 보니 전문가들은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하는 전화금융 사기에 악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이제 아이가 납치됐다라거나 예, 이런 경우에 이제 사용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일한 목소리, 자식의 얼굴까지 이렇게 충분히 이제 이용할 수 있는 범죄다 보니까.
전문가들은 음성 복제가 의심될 경우 일단 아무 말 없이 끊어야 하고 가족이나 지인끼리 미리 암호를 정하는 것도 피해 예방에 도움된다고 당부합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
네, 이어서 인공지능을 악용한 전화금융사기에 대해서 취재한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서윤덕 기자. 먼저 이 인공지능 기능으로 목소리를 만들어서 서기자인 척하고 사람들이 정말 속는지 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구체적인 결과가 좀 궁금한데요.
네, 생각만큼 많이 속진 않았습니다. 평소 제 목소리를 잘 아는 동료 기자 다섯 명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한 명은 믿었고 두 명은 의심, 두 명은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의심하거나 믿지 않았던 동료 기자들은 음색이나 말투는 비슷한데 뭔가가 좀 어색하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제 목소리 표본이 이십 초 정도로 짧았기 때문에 어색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점은 한 명은 속았다는 겁니다. 사기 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문가들도 인공지능으로 만든 목소리가 조금 어색하다고 해도 실제 상황에선 피해자들이 당황하거나 이 판단력이 흐려져 알아채기 어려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어쨌거나 한 명이 속았다는 점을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렇게 만들어진 가짜 목소리에 의해서 정말 피해가 확정된 사례는 실제로 얼마나 있습니까?
네, 현재로선 정확한 피해 사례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앞서 전해드린 부산 사례는 피해자와 전화금융 사기 조직 간의 통화 녹음이 없습니다. 딸과 음색 또는 어투가 비슷하다는 피해자 진술을 통해 경찰이 음성 복제 기술이 사용됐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가능성을 제기한 거고요. 제주 등에서도 비슷한 신고가 잇따라 접수됐지만 마찬가지로 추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고 절대 위험하지 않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전화금융 사기는 아니지만 국내에선 유명 연예인들의 얼굴이나 목소리를 합성한 가짜 영상으로 사람을 유인하는 투자 사기가 있었고요. 해외에선 금융회사 직원이 가짜 영상통화에 속아 수백억 원을 송금하기도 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 전화금융 사기에 어떻게 악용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도 문제로 꼽힙니다.
예, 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 수법도 조금 더 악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기존대로만 대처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대처법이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목소리를 지켜야 합니다. 전화금융사기 조직이 훔쳐가지 못하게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아무 말 없이 일단 전화를 끊어야 되고요. 또 사회관계망 서비스 등에 목소리가 포함된 영상을 올리는 것도 자제해야 합니다. 물론 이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가족이나 지인과 미리 둘만 아는 암호를 정해서 이제 이런 상황이 실제 발생했을 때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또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이 전화금융 사기에 어떻게 악용될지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기존의 대처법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희가 지난달에 전해드렸는데 어디로 전화를 걸어도 전화금융사기 조직에 연결이 되는 악성 앱이 설치될 수 있기 때문에 문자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는 함부로 누르시면 안 되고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일단 끊고 다른 전화로 일일이에 신고해야 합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